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고추나물에 궁금해 하셔서 님들과 함께 고추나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네요. 앞에 있는 이 나무가 고추나무예요. 대는 이렇습니다. 고추나무 순이고요. 고추나무 꽃대예요. 꽃대가 지금 올라왔네요. 고추나무는 한방에서는 성고유라 하고요. 쌍떡잎 식물의 무자환자 나무목의 고추나무과의 낙엽 관목이네요. 작은 교목, 계절초나무, 미영꽃나무, 메대나무라고도 하네요. 이명으로는 고추나물이라 하네요. 이렇게 맺힌 꽃은 오, 유월에 하얗게 꽃이 피고 향이 좋아요. 이 꽃은 흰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열매는 구, 시월에 익어요. 한방에서는 성고유라 하며 성질은 평하며 독이 없네요. 옛 한방에서는 기관지 질환에 많이 사용했네요. 어린 잎을 나물로 무쳐서 먹는데요. 향과 맛이 아주 좋아요. 인기 있는 고추나물이에요. 고추잎을 닮았다 하여 이명으로 고추나물이라네요. 고추나무 열매와 껍질과 뿌리를 성고유라 하며 약재로 사용하네요. 여기서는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님들과 함께 알아볼까 하네요.
고추나무 열매는 마른 기침에 사용하고요. 이 고추나무 뿌리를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사용하네요. 열매와 껍질과 뿌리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고추나무 성분에는 사포닌, 비타민, 아스파라긴 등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네요. 약리작용에는 이뇨작용과 진정작용, 항염작용과 항산화작용이 있으며, 효능에는 기관지염, 소염, 진통, 마른 기침 등에 효과적이네요. 성분과 약리작용 및 효능 및 부작용은 영상 하단에 기록하겠습니다. 지금 이 고추잎 나물은 가장 지금이 나물로 먹기에는 적기예요. 나물 애호가들께는 많이 알려진 고추 나물이에요. 이 고추나무 열매는 갈아서 마른 기침에 많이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네요. 이렇게 꽃대가 맺은 부분은 따지 마시고 순만 따셔서 말렸다가 묵나물로도 드시고 그냥 살짝 데쳐서 무쳐 먹으면 맛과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 고추나무는 높은 곳에도 있지만 낮은 바닥에서 삼부까지도 많이 있고 구부까지도 자생을 해요. 주로 음지 쪽 습한 곳에 많이 자생을 하네요. 이 고추나물 채취는 높은 산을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바로 산 아래 바닥이나 산부까지의 계곡 옆 습한 곳에 많이 있습니다. 물론 양지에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습한 곳에 자생하는 특징이 있어요. 이 고추나무는 꽃이 이쁘고 향이 좋아서 요즘은 관상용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네요.
오늘은 우리 님들과 함께 고추나무에 대해서 알아봤네요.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